노영국 씨를 다시 만난 곳은 바로 그의 집. 아내와 단둘이 생활하는 공간이라는데요. 오늘은 아내가 집을 비운 걸까? 혼자 아침을 차려 먹을 참인가 봅니다.
와이프가 이렇게 해놓고 또 미국 갔어요.
네.
아들, 딸들이 거기 있어가지고
스스로 식사를 챙기고 자신을 돌보는 것에 익숙하다는 노영국 씨. 채소와 과일을 먹기 좋게 썰어 골고루 담아줍니다. 나이가 믿기지 않는 노영국 씨의 동안 외모는 뜨거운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그 비결은 바로 식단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별걸 다 공개하네.
<laughs> 야, 이건 뭐 가래떡 아니에요?
예.
이 가래떡은 왜요?
맛김으로 싸먹으면 참 맛있어요.
섬유질이 풍부한 샐러드 한 그릇에 가래떡 한 쪽. 단백질은 삶은 달걀로 충분히 섭취해준다고 합니다. 노영국 씨만의 별미라는 김과 가래떡 조합은 소위 단짠의 끝판왕이라는데요.
밥을 안 드시고 이렇게 드세요, 식사를?
밥 여기 있잖아요.
아, 이게 밥 대용이에요?
그렇죠?
어, <laughs>
똑같은 쌀인데. 개인적으로 이 탄수화물을 너무 좋아해요. 근데 이제 그 다이어트에 어 굉장히 조심스러우니까 좀 줄이려고 그러죠.
음, 음.
탄수화물을.
연기자로 살아왔기에 절제하고 관리하는 생활이 몸에 배었다는 노영국 씨.
하, 햇수로 치면 벌써 뭐, 예, 사십 년이 넘었네요.
천구백칠십사 년 방송사 공채 탤런트로 데뷔한 후 중후한 목소리와 뛰어난 연기력을 바탕으로 방송과 연극 무대를 오가며 활약했는데요. 특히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출중한 노래 실력으로 음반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체력 관리를 위해 하루도 운동을 거르지 않는다는 노영국 씨. 양쪽 발목에 일 킬로그램 중량 밴드를 차는데요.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준비물은 이 리터 생수 두 병. 대체 무슨 운동을 하려는 걸까 했더니 그가 도착한 곳은 다름 아닌 아파트 지하 주차장입니다. 슬슬 워밍업부터 시작. 설마 여기서 운동하는 건 아니겠죠?
아니, 운동하러 가신다면서 왜 지하 주차장으로 오신 거예요?
어, 여기 또 운동하는 공간이죠.
아, 여기서요?
예, 좋잖아요.
지하 주차장에서 어떤 운동을 하려는 건지 궁금증이 커져만 가던 그때 다시 생수병을 들고 어딘가로 향합니다. 아파트 비상 계단으로 들어서더니 한 발 한 발 계단을 오르기 시작하는 노영국 씨.
바로 계단 오르기가 그의 특별 운동법이었군요. 이 리터 생수 두 병까지 손에 든 채로 쉼없이 계단을 오르는데요. 아니, 벌써 십이 층이라고요?
아니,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
이십팔 층을 계단 오르기를 하는 거죠.
아, 지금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냥 오르기도 힘든 계단을 중량 밴드까지 차고 오르다니 정말 놀라운 체력입니다. 비상계단을 나가는 걸 보니 어느새 목표 지점까지 다 오른 모양인데요. 어? 다시 지하 일 층으로 가는 건가요?
내려갑니다. 지하 일 층 문이 닫힙니다.
아하, 제작진은 슬슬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아니, 선생님 또 올라가세요?
예, 똑같은 방식으로 한 번 더 반복하려고.
<laughs>
실제로 계단 오르기는 다리 근력은 물론이고 혈액순환과 뇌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드디어 이십팔 층 완등! 노영국 씨가 오른 계단 수는 무려 팔백구십육 개에 달하는데요. 땀을 뚝뚝 흘리면서도 여유로운 노영국 씨와 달리 제작진은 죽을 맛입니다.
아, 저는 너무 힘든데.
<laughs> 마찬가지죠. 저도 힘들어요. 이 힘들어야 운동 효과가 있는 거니까.
아,
처음에는 뭐 이십 분도 넘게 걸리고 중간에 오다가 쉬어야 되고 에, 그랬는데 에, 한 번도 안 쉬고 올라온 셈이죠.
어, 어,
근데 갈수록 발전하겠죠.
아, 그래요.
힘드는 만큼.
음,
그날 오후 노영국 씨가 양복 여러 벌을 챙겨 나옵니다. 무슨 중요한 약속이라도 있는 모양인데요. 양복을 고르는 모습이 여간 신중한 게 아닙니다. 선뜻 고르지 못하겠는지 몇 번이고 거울 앞에서 양복을 대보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이 옷 세 개 중에서 어떤 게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 결혼식장에.
결혼식장이에요?
근데 이거 어떤 걸 입어야 될지.
다 멋있는데요?
그래도 음, 그 분위기에 맞아야 되니까.
선생님, 대체 누구 결혼식이길래 이렇게 신경을 쓰세요?
우리 큰딸.
큰딸이요?
예.
따님이 결혼을 하세요?
아, 내일이요.
스마트폰을 꺼내 한 장의 사진을 보여주는데요.
큰딸, 둘째 딸.
어, 이번에 큰따님이 결혼하신다고?
네.
전 부인인 서갑숙 씨와의 사이에서 얻은 두 딸.
실력파 연기자의 만남으로 화제를 모았던 두 사람은 결혼 구 년 만인 천구백구십칠 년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안녕을 빌어주며 각자의 삶을 산 지 이십사 년. 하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늘 미안함이 남아있답니다.
가정 환경이 나만이 가지고 있는 내 특수한 환경이 있었어요.
음.
이 시, 시어머니 또 이 동생들이 다 와서 같이 살았으니까 아버지 사업 실패하고 어, 내가 시골의 그 유교적 집안에서 자라다 보니까 장남으로서의 그 책임감을 음, 현실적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런 어려움을 견디다가 못해서 집을 나간 거고, 그거 다 내 잘못이고 어, 다 내 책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결국 그 내 잘못이 이제 자식들한테까지 이제 이게 영향이 미쳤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어린 나이에 엄마 아빠의 이별을 고스란히 함께 겪어내야 했던 두 딸. 아빠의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도록 나름 최선을 다했지만 두 딸을 생각하면 여전히 가슴이 아파옵니다.
아빠한테 부족하다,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을 해도 자체가 엄마하고 아빠하고 이혼하지 않고 잘 살았으면 더 좋았지 않겠어요?
음.
그런 점에 미안하고 어, 내가 또 책임감도 많이 느끼고,
이번에 큰 따님 결혼 문제로 어떤 문제 뭐 좀 상의하셨어요?
예, 뭐 결혼식을 어떻게 하냐 뭐 이런 거 내가 궁금한 점 물어볼, 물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음, 음,
꼭 필요한 경우에는 통화를 하죠. 예를 들어서 이번 결혼식 같은 경우 통화 안 하면 어떻게 해요?
음, 음,
그리고 아무런 유감이 없어요. 서로가 그 마음은 서로 신뢰하는 마음은 있죠.
음.
한참 동안 예복을 고르지 못한 노영국 씨는 에스오에스를 치기로 했습니다.
아, 여보. <laughs> 내가 당신이 없으니까 어려운 점이 많네.
응.
저기 결혼식장에 가야 되는데 옷을 어떤 게 입는 게 좋을까?
한번 보여주지 나를. 뭐 입을 갈 건가?
어, 턱시도는 어떨까?
뭐 입을 턱시도? 턱시도는 좀 그렇잖아요. 당신이 장가가는 거 아닌데 턱시도는 좀 이상하지.
어, 그게 좋아, 그거. 코발트색 와이셔츠에다가 그거 하면 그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넥타이하고.
내 생각도 그래.
내가 보기에.
오케이.
예, 알았어요.
네.
아니, 지금 이렇게 아내분한테 여쭤보신 거예요?
네. <laughs> 습관이 돼가지고.
어,
근데 이제 와이프는 원래 또 패션 디자이너 출신에다가 감각이 있으니까.
음.
결혼식 전날의 신부만큼이나 신부 아버지의 마음도 복잡한 모양입니다. 다음 날 아침, 아내가 골라준 근사한 수트 차림으로 집을 나서는 노영국 씨. 차에 오르자마자 전화부터 거는데요.
여보세요?
오냐, 우리 둘째 딸. 아빠 지금 출발한다.
네네. 저도 지금 가고 있어요, 공항으로.
알았다. 이따 보자.
네, 아빠.
오냐.
네.
지금 결혼식을 어디서 하는 거예요?
대구에서 하죠.
아, 지금 대구를 다 모이시는 거예요, 지금?
그렇지.
자동차로 세 시간을 넘게 달려 큰딸의 결혼식장에 도착했습니다.
긴장 좀 되시겠어요?
아, 약간.
어.
약간.
<laughs> 어.
그나저나 노영국 씨가 누군가를 찾는 듯한데요.
우연아! <laughs> 아이고, 우리 딸.
넥타이가 멋있네요, 아빠. <laughs>
<laughs> 너 살찌지 말라고 그랬더니 살 안 쪘구나.
저 살 안 쪘죠? 일하느라 바빠서 먹을 시간도 없어요. <laughs>
엄마랑 같더라.
네.
어, 올라가자.
올라가요.
올라가.
아, 선생님, 누구세요?
둘째 딸.
아, 둘째 따님.
네.
예.
<laughs> 제주도에서 왔어요.
아, 지금 어디서 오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어머님도 같이 오셨어요?
네, 그럼요.
아, 그래요?
네네네.
아,
오늘 언니 결혼식인데 코로나 때문에 어쨌든 가족들 위주로만 식을 진행을 할 예정이어가지고.
음. 아, 그래요?
네.
어, 일단 결혼을 축하드리고 잘 치르고 내려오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네네.
예, 갈게. 가자.
과연 큰딸의 손을 잡고 입장하는 노영국 씨의 모습은 어떨까? 제작진은 예식이 끝나기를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끝나셨어요?
예, 끝났어.
아,
어떤 예식이었을까 궁금해지는 순간 노영국 씨가 사진 한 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름다운 신부 의정 씨와 신부의 아버지 노영국 씨.
서로의 손을 잡고 천천히 입장하는 아버지와 딸. 의정 씨에게 오늘이 생애 최고의 날이듯 아버지에게도 오늘은 최고의 날이겠죠.
그 서갑숙 선생님도 오늘 오신 것 같은데, 어, 두 분이서는 뭐라고 좀 말씀 좀 나누셨어요?
예, 그러네요. 애들 건강하고 이쁘고 똑똑하게 잘 낳아줘서 고맙다고.
음, 음,
서로 건강하게, 건강을 기원하는 그런 말밖에 뭐 별로, 예, 건강하시라고.
음, 야.
그런데 노영국 씨에겐 또 한 번 일생일대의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선배님 진짜 젊으셨을 때부터 뵀는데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화제의 프로그램 보이스킹의 최연장자로 도전한 것인데요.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아니 칠십오 세인데 저거는 체력 관리 안 하면 저렇게 안 나오는 것 같아.
목소리가 너무 젊으시다.
앞에서
나는 뭐 볼 것도 없는 것 같아.
만나자고 새벽부터
나이를 잊게 하는 힘있는 소리가 돋보입니다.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
과연 원곡 가수인 진성 씨는 어떻게 들었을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진성 씨 패스!
밤이
연이어 김성환 씨, 김연자 씨도 패스! 풍부한 감성과 전달력이 높은 평가를 받으며 일 라운드를 순조롭게 통과했습니다. 노영국 씨의 집을 다시 찾았습니다. 보이스킹 이 라운드 준비에 한창이라는데요. 후배들의 일 라운드 무대를 꼼꼼히 모니터하는 노영국 씨.
젊은 친구들도 많네요.
보니까.
<laughs> 젊은 친구들이죠.
음,
예, 혈기왕성한 노래들 다 잘하죠.
어, 일 라운드는 통과하셨잖아요.
예, 통과를 했죠. 통과했는데 카메라 앞에서 그 오랜 세월을 연기를 해왔는데 노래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적절하지 못했던 그런 표정이라든가 그런 게 좀 마음에 걸려요.
음, 음. 이 라운드 준비는 또 단단히 더 하셔야겠네요.
<laughs> 뭐 모르겠어요. 열심히 해야죠.
어.
보기 드문 긴장감이 그의 얼굴에 떠오릅니다. 보이스킹을 보다 말고 갑자기 일어서는데요. 뭔가를 꺼내는가 싶더니 귀에 착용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소한 기기를 꺼내드는데요. 대체 뭘 하려는 걸까? 가만 보자. 이건 노래방 기기 아닌가요?
그 노래방 기기를 좀 들여놓으신 거예요?
<laughs> 노래방 기계, 예, 일부러
어, 왜요?
연습하려고. 좀 이게 탈락하면은 너무 창피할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은 어쩔 수 없다. 아, 탈락을 각오하고 한번 해보자. <laughs> 아, 이렇게.
음,
새빨간 립스틱에 나름대로 멋을 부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짙은 색소폰 소리 들어보렴.
노래를 마치고 손에 들고 있던 기기를 작동해 보는데요.
그 녹취 녹음기예요. 녹취용.
아,
들어봐야죠.
어,
어디가 잘못됐나 뭐 이거 확인해야죠. 또 녹음을 해서 들어보면은 확실하게 알 수 있으니까.
음, 음.
누구보다 자신을 냉정하게 분석하는 노영국 씨. 과연 이 라운드는 어떤 무대가 될지 기대됩니다.
어서 와라.
아빠.
아이고 우리 딸. 어, 신혼여행은 잘 마쳤고 재밌었냐?
네. 재밌었어요.
그래.
네.
하여튼 왔어. 고맙다. <laughs>
큰딸 의정 씨가 아빠를 보러 왔습니다.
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빠가 저를 이렇게 딱 넘겨주고 나서 전, 저랑 신랑은 앞에 먼저 돌아서 가버리는데 아빠 그 뒤에 딱 혼자 남아있는 거 보니까 네.
어, 그랬니? 어.
친구들이 되게 아빠 막 보고 쓸쓸해 보였다고 막 <laughs> 혼자, 혼자 뒤에 남아있으니까 다 뒤돌아 있고, 네, 보는 게 없, 보는 사람도.
<laughs> 그랬겠지. 그랬겠지. 어.
딸의 손을 잡고 나란히 입장한 다음 사위에게 딸의 손을 넘겨주고 나면 그 자리에 홀로 남게 되는 신부의 아버지. 바로 그 순간 노영국 씨의 심정은 어땠을까? 한참 동안 말을 못 잇는가 싶더니
자연의 순리야.
네.
이제 다 컸으면은 떠나가는 거야. 떠나 보내야 돼.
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는 아빠 자리보다도 이제 신랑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지.
네.
그지? 잘 살면 되는 거지.
<laughs> 네.
담담히 딸을 위로하는 아버지. 의정 씨는 그런 아버지가 더 안타깝고 고마울 뿐입니다. 딸이 온다는 소식에 아주 특별한 음식을 준비했다는 노영국 씨. 두 딸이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아빠표 김치찌개라고 합니다.
따로 떨어져 있었잖아요.
네네네.
한 번씩 아빠가 너를 보고 싶다, 김치찌개 해줄게 그러면 <laughs> 정말로 쟤네들이 아주 쏜살같이 왔죠. 김치찌개로 쟤네들 많이 유혹했지.
음, 음,
<laughs>
바지락 육수에 묵은 김치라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한데요.
음, 맛있다.
맛있지?
네. 음.
냉동시키고 녹이, 녹이려면은 한 몇 시간 걸리거든. 그래서 오후 한 네다섯 시에 만나기로 하면은 아침부터 준비를 하죠. 하루 종일 준비를 해요.
음.
예,
야, 정성이 이만저만이 아니네요.
근데 그게 큰 즐거움이죠.
네.
아,
아침부터 준비한 김치찌개와 생선구이로 한상을 차린 노영국 씨. 일단 찌개부터 대접 가득 떠줍니다.
음.
딸을 보는 아빠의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집니다.
돼지고기 맛있지?
네. 다 아빠 찌개 같아요.
어, 단골이야. 그 집에 가서만 꼭 고기를 사 그러지.
마흔 살에 얻은 첫 딸 의정 씨는 노영국 씨에게 늘 귀하고 애틋한 존재인데요.
아빠 손 깨끗하거든?
네.
손으로 찢어야 돼.
음.
떨어져 지내는 날이 더 많으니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은 게 아빠의 마음입니다.
딸 자랑 같은 얘기인데 똑똑하죠.
아, 장학금도 받았잖아요.
음.
어?
장학금도 받았잖아요.
어. <laughs> 사 년 동안 등록금 하나도 안 내고 졸업했고
아, 대학 장학금을?
다정하게 해주고 하셔도 저도 딸이지만 막 대들고 할 때도 있잖아요. 아빠한테 막 대들고 하면은 보통 아빠 같으면은 막 화낼 텐데 저희 아빠는 아, 막 웃으면서 우리 딸 성격이 아빠랑 똑같구나 이러면서 막 좋아하고 하세요.
꼼짝 못해요. 나뿐만 아니라 다들 그래요. 근데 그 이유를 너무나 잘 알죠. 왜냐면 이쁘니까. 그 이상 뭐 다른 게 필요해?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부녀의 시간은 그렇게 깊어갑니다. 보이스킹 이 라운드를 앞두고 어딘가를 찾은 노영국 씨.
<laughs> 야, 야, 오랜만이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얼마만입니까?
우리가 작년 겨울에 보고, 아니 가을, 어, 한참 만이지.
그래 말입니다. 우리 모임에 잠깐 보고 그렇죠.
아, 누구신가 했더니 연기자 정선일 씨군요.
아이, 방송 드라마 후배고, 방송 후배고.
같이 드라마를 했죠?
아, 드라마 아주 재밌게 했지.
네.
<laughs> 무신?
무신. 네네네.
무신에서 정말 재밌게 했지.
맞습니다.
오랜만에 만남이다 보니 근황을 묻는 것만으로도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언뜻 내가 무슨 프로그램을 나가신다고 하셨던가? 이렇게.
보이스킹.
예, 그죠? 아하. 그 대단한 프로그램 아닙니까?
엠비엔에서 하는 거.
이야, 정말 이 그 쟁쟁한 사람들을 제치고 여기서부터 킹의 자리까지 가셔야 되는데 길이 너무 험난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제가 좀 걱정이 드네요. 애정 어린.
그렇게 욕심을 부리면 안 될 것 같고, 아, 그냥 나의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어, 내 인생의 소중한, 소중한 내 인생에 주어진 시간에 충실하고 싶다.
예, 예. 네. 음. 아.
아,
처음 보이스킹에 도전한다고 했을 때 만류하는 사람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예술과 음악과 연기에 대한 열정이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진정성으로 다가가면 그게 뭐 젊은 친구들보다 조, 조금은 음, 어떤 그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하실더라도 그 부분을 잘 극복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갖습니다.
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형님 다시 한번 화이팅!
저는 여기 거울에 비치니까 요거 보면서 해볼게요.
오늘은 보이스킹 이 라운드 리허설이 있는 날. 잔뜩 긴장한 모습인데요.
네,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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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어, 빵야, 빵야, 네, 빵야, 빵야, 빵야.
아, 빵이야?
새로운 도전을 위해 안무까지 준비했다는 노영국 씨.
네, 늘려주고 내려주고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엔 하나 가득.
연습 많이 하셨어요.
아, 그랬어요?
선생님 어제 따로 개인 레슨까지 하면서 연습 엄청 많이 하셨어요.
네. 음,
네, 그래가지고
엄, 엄청 많이 했다고 그러니까 내가 부끄럽네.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선생님 많이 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네.
이제 무대에서 연습해야 할 시간. 앞선 가수의 열창이 계속되는 가운데 노영국 씨는 안무 연습에 여념이 없습니다.
잘 돼야 될 텐데.
어, 지금은, 당장은, 음,
에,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이 있으니까 부족한 점을 좀 정신 차리고 잘 극복을 해야 될 텐데 뭐 그 생각밖에 없어요.
음.
안무 리허설은 처음이라서일까 더 긴장된 모습인데요.
한 사람이 들어도 두 사람이 들어도 아, 노래라는 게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고 어, 이렇게 선량한 것이구나 어, 확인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싶어요.
칠십사 세의 나이에 인생의 새로운 파도를 맞게 된 노영국 씨. 그 노래가 아름다운 물결이 되어 그의 삶과 함께 흘러가길 응원합니다.